고릴라. 한나는 고릴라를 무척 좋아했어. 고릴라 책도 읽고, 고릴라 비디오도 보고, 고릴라 그림도 그렸지. 하지만 진짜 고릴라를 본 적은 없었어. 아빠는 한나랑 동물원에 가서 고릴라를 볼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서 시간이 나질 않거든. 아빠는 한나가 학교에 가기도 전에 출근했어. 퇴근해서도 일만 했지. 한나가 말을 걸려고 하면 아빠는 나중에, 지금 아빠는 바빠. 내일 얘기하자 하고 말했어. 하지만 그 다음 날에도 아빠는 너무 바빴어. 아빠는 지금은 안 돼. 토요일 날 어때? 하곤 했지. 하지만 주말이 되자 아빠는 너무 지쳤어. 아빠와 한나는 아무것도 함께 할 수 없었어. 내일은 한나 생일이야. 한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자러 갔어. 아빠한테 고릴라 한 마리 가지고 싶다고 했거든. 한밤중에 한나는 잠에서 깼어. 침대 발치에는 작은 선물꾸러미 하나가 있었지. 그 속에는 고릴라가 들어있었어. 하지만 그냥 고릴라 인형이었지. 한나는 고릴라 인형을 방 한구석에 치워두었어. 그러고는 다시 잠이 들었지. 그런데 그날 밤에 굉장한 일이 일어났어. 한나는 깜짝 놀랐어. 그러자 고릴라가 말했어. 한나야, 놀라지 마. 널 해치러 온 게 아니야. 동물원에 가고 싶지 않니? 고릴라가 따뜻하게 웃었기 때문에 무섭지는 않았어. 나 정말 동물원에 가고 싶어. 한나와 고릴라는 살금살금 아래층으로 내려갔어. 한나는 자기 코트를 찾아 입었고 고릴라는 아빠 코트를 입었지. 꼭 맞는데? 고릴라가 속삭였어. 둘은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어. 그럼 가자. 고릴라는 한나를 살짝 들어올려 허리에 꼈어. 그리고 나무를 타면서 동물원으로 갔지. 둘은 동물원에 다다랐어. 하지만 아직 문을 안 열었어. 게다가 담도 너무 높았지. 고릴라가 말했어. 걱정 마. 담 넘어서 들어가면 돼. 둘은 곧장 고릴라 우리 쪽으로 갔어. 한나는 가슴이 벅찼어. 여긴 고릴라 천지야. 한나와 고릴라는 오랑우탄 우리에도 가고 침팬지 우리에도 갔어. 너무 멋졌지. 하지만 슬퍼 보이기도 했어.
고릴라가 이제 뭘 할까? 하고 물었어. 영화 보고 싶어 하고 한나가 말했지. 그래서 둘은 극장에 갔어. 둘은 손잡고 거리를 걸었어. 한나가 말했어. 진짜 재밌었어. 근데 나 이제 배고파. 좋아, 그럼 뭐 먹자. 집에 갈래? 고릴라가 물었어. 한나는 고개를 꾸벅했어. 둘은 잔디밭에서 춤을 추었어. 한나는 너무너무 행복했지. 고릴라가 말했어. 한나야, 이제 돌아가야지. 내일 또 보자. 한나가 물었어. 정말이야? 고릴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지. 아침이 됐어. 한나가 눈을 떠보니 고릴라 인형이 있었지. 한나는 살포시 미소를 지었어. 한나는 아래층으로 후다닥 뛰어내려갔어. 아빠한테 어젯밤 일을 얘기하려고 말이야. 아빠가 말했어. 생일 축하한단다, 우리 귀염둥이. 동물원에 가고 싶었지? 한나는 아빠 얼굴을 바라보았어. 한나는 무척 행복했어.